오케이. 오케이, 이건 사이즈 좀 돼요. 몸보신 할 수 있을 만한 그 사이즈 한 마리 나오네요. 이거 이따 꺼드릴게요.
오케이.
근데 막 카메라만 키면은 먹구름 몰려오고 날씨가 좋다고도 비 오고. 오늘 장소는 목포로 가고 있습니다. 목포. 이번에 또 좋은 기회를 주셔가지고 FTV 유튜브에 원투낚시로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뭐 가족들끼리 캠핑도 할 수도 있고 더 힐링하면서 낚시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들을 많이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laughs> 얼굴 보는데 이게 황가오리예요. 황가오리. 황가오리부터 뭐 감성돔, 붕장어, 민어, 참돔, 뭐 수조기 여러 가지 장르를 한번 원투낚시로 계속 도전해 보겠습니다. 많이 응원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황가오리입니다. 이게. 구독, 좋아요. 요즘 코로나 4단계여가지고 웬만하면 조금 감독님이랑 저랑만 낚시할 수 있는 곳으로. 무인도인데 일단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하늘 보세요.
무인데?
너무 높아요. 하늘도 너무. 먼 옛날, 아주 먼 옛날, 남쪽 해안엔 거북이가 살고 있었네. 뭐야? 이야, 완전 바가지로 앞에다 갖다 때려 붓는 것 같아요. 지금 확 쏟아지고 일단 안 왔으면 좋겠다.
확실하게 이거 뭐 앞에 안 보이는데.
아, 대박이다. 야, 안녕하세요.
네.
미끼 좋다고 소문나가지고 <laughs> 미끼 좀 구하러 왔어. 상태 완전 싱싱하다.
이게 청, 이런 거 수입청인데.
예. 이게 지금 몇 그램이죠, 선생님?
이게 500, 이것도 500.
요즘 조황이 어때요?
감성돔은 25, 30 전후 사이즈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감성돔.
근데 지금 얼린 상태여서 녹기 죽어야 드실 수 있, 그죠?
가서 낚시할 거야. <laughs> 이거 하고 못 잡으면 라면 끓여 먹으려고. <laughs> 지금 보세요. 미끼를 그래서 아주 그냥 넉넉하게. 비 온다. <laughs> 번개치고 비 온다. <laughs> 여기가 굉장히 낚시하기 괜찮아요? 수심은 어떻게 돼요? 물은 어느 정도 들어와요? 선생님, 여기 말고 또 다른 데가 있을까요?
다른 데는 요 앞에 무지개등이라고 하는데 갔다 왔는데 한 45 정도 되는 거 5마리 잡아가지고 지금 회 떠먹고 있었는데, 이 장어도 큰 게, 예.
거기가 잘 안 나와요? 네. 네네. 아, 그래요? 그래요? 여기서 해야 되겠는데요? 장어가 막 이런 게 나온다는데? 감성돔도.
아니, 형한테 얘기 안 들었어요?
듣긴 들었죠? 내일 2시에 뵙겠습니다.
예. 뭐 먹을 거 많이 안 가지고 왔어요?
라면 있어.
라면만 있으면 괜찮아요.
이거 나가야 돼. 이거 방송이야. 오늘 첫 미끼는 참게지렁이로 한번 바다가 뭘 원하는지 모르니까 한 대 던져놓고 목줄깨기를 한 마리를 통째로 했고요. 네, 투척하실 때 조금 저 같은 경우는 입질 빠르게 받으려면 이 머리를 잘라줍니다. 냄새도 잘 풍기고. 뭐 아까 보니까 선장님이 그렇게 많이 안 던져도 된다고 하시더라고. 오, 번개! 오씨. 아, 근데 아까 포인트는 제대로 들어간 것 같아요. 우리 들어오고 시작했거든요. 몸통 깨기죠. 꼬리에서부터 삽입을 해가지고 머리 쪽으로 뺄 거예요. 자, 오, 오, 오! 왔다, 왔다! <laughs> 오, 터졌다! 터졌어! <laughs> 대박! 한 방이네. 와! <laughs> 아, 이걸 잡았어요! <laughs> 대박이에요. 한 1.5m 정도, 1.5m 정도 방금 처리대가 내려갔거든요. 그리고 받침틀이 약간 앞으로 끌려가는 것처럼 엄청 큰 건데 지금 여에 쓸련지 모르겠는데 힘사가 터져버렸어요. 아, 느낌은 좋은데요? 아까 선장님 그랬거든요. 막 이런 게 있는데 못 꺼낸다고. 이번엔 대야미끼예요. 오, 순식간이다. 아, 일찍 봤었어야 되는데. 방금 거 진짜 아깝네. 제가 못 봤을 수도 있는데 애신도 없이 그냥 때려 박아가지고. 원래 캠핑 낚시 위주로 <laughs> 해가지고 좀 편하게 낚시를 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지금 사서 고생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어, 입질한다. 오오오오. 이건 청지렁인데? 입질 하다 마네. 오케이. 오, 2번, 2번, 2번? <laughs> 입질은 다 오고 있어요. 1번, 2번. 1번, 3번?
왔어! 우와! 빨리 빠졌어! 선장님 말이 맞네요. 입질 왔다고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챔질 해가지고 릴링 하는 게 아니라 입질하면 일단은 로드를 들고 느껴봐요. 그래서 이제 물고기가 달려있다 그러면 그때 이제 후킹을 한 다음에 이제 릴링을 막 하는데 빠져버렸어요. 오늘 확실히 참갯지렁이가 활성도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두 번 다 큰 입질에 이제 참갯지렁이 지금 소위 말하는 지금 저도 못 받아먹고 있는데 생닭으로 이제 통발에 넣어가지고 같이 오징어 부동물이랑 같이 넣어가지고 내일 아침에 한번 건져 볼 거예요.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저도 궁금해요. 지금 물이 더 들어오기 전에 한번 통발도 던져 놓겠습니다. 비도 다 온 것 같고, 와, 쌍무지개. 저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초반에 와서 이제 조금 뭐 비 오고 그래서 좀 고생을 했는데 지금 분위기는 너무 좋아요. 막 쌍무지개도 보고 저쪽은 이제 하늘이 열려 있고 지금 조금 잔비는 내리긴 하는데 지금은 낚시할 여건은 좋은 것 같아요. 아직은. 나를 태워라. 노래가 절로 나온다 막. 입질송 하나 만들었어요. 1, 2, 3, 4 입질. 오, 진짜 입질인가? 뭐지? 잠깐만. <laughs> 잠깐만, 뭐지? 에이. <laughs> 아, 먹을 건 뭐 먹고 갔어. 입질했던 거. <laughs> 민감하게 하면 계속 깜빡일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좀 둔감하게. 오케이. 새로운 포인트. 도전 안 해본 곳이라 시행착오는 있는데 지금 재밌네요. 박하진지 개들이 있어가지고 목줄을 갉아먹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내려주더라고. 그러니까 장다 저쪽으로 돌아갔을 때는 몰랐는데 이쪽에다 내려주니까 헐. 오오오 오오 때려 박는다. 어, 왔다 왔다. 잠깐만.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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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어, 박았어. 아씨, 늦었어. 통하다가 또 완전 안으로 치고 들어와 버리네. 어, 있어 있어. 나왔어 나왔어. 아이고, 또 들어갔다.
빠졌다. 지금 세 번째. 세 번째. 둘째 형이랑 통화하다 늦었어요. <laughs> 형님아 듣고 있냐? <laughs> 끊었다. 이야, 큰 배 지나가니까 대박인데? 그냥 받침틀은 뒤에다가 그냥 놔둬도 될 것 같은데? 일단 스테이 기다렸다가 생명체가 있는 것 같으면 챔질 하시면 돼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이건 사이즈 좀 돼요. 이거 뭐야? 우후! 우후! 700급? 800? 700? 지금 만조 한 30분 정도 남았고 물이 좀 와우! 흐름이 약해지면서 입질이 좀 활발하게 몸보신 할 수 있을 만한 그 사이즈 한 마리 나오네요. 이거 이따 꺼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너희를 우리가 맛있게 국물 내가지고 먹어줄게. 와, 내장. 잡으시면 바로 독침을 제거를 이렇게 하셔야 돼요.